은준아, 옳지. 은준아, 은준아, 무슨 소리? 무슨 소리? 그렇지. 어딨어, 어딨어, 이거 어딨어? 무슨 소리? 은준 무슨 소리? 옳지, 잘하네. 옳지, 옳지. 은준이 좋아하는 코야. 힘내, 은준아. 옳지, 옳지. 이거 뭐야?
<laughs>
코야지요. 은준이 좋아하는 코야. 안녕, 은준아. 나 조금만 힘내. 여기 엄마 봐봐. 옳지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잘 드네, 고기.
옳지.
응?
은준아, 코야. 안녕. 자, 좀 쉬었다가.
아이고.
옳지, 옳지. 엄마 봐봐. 옳지, 옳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은준아 여기. 은준이 코야. 어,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.
은준이 고생했어.
<laughs> 코, 이, 이건 코바퀴인데?
은준아 스스로 한 번만 더 해봐. 응. 코. 아이고 잘하네.
코바퀴.
은준아 아이고 잘하네.
어이구, 코바퀴.
옳지. 은준아 혼자 다시 한번 들어.
네, 은준 봐봐.
엄마 봐봐. 이거 봐. 코야 안녕. 반가워. 은준아 할 수 있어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코바퀴.
근데 이제 이제 컸다는 게 혼자서 들어 이제.
응, 그래.
은준아 이거 힘들어. 지금은 좀 많이 힘들다.
냅둬봐. 뒤집기 한번 하나 보자.
은준아, 이은준 이거 무슨 소리지? 엄마 봐봐요. 은준, 은준, 옳지, 옳, 옳지 잘하네.
아, 귀여워.
이거 봐봐.